안녕하세요. 화인미디어TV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BMW 19년식 540i 럭셔리 모델입니다. 현재 제가 실오너이고요. 유튜브에서 지금 5 시리즈 리뷰가 넘쳐나니까 제 영상의 구구절절 매뉴얼식 설명은 간략하고 제가 1년 가까이 운전하면서 실제 느낀 장점과 단점을 각 5가지로 중점 체크해 보겠습니다. Powertrain 및 미션입니다. 차가 잘 나갑니다. 힘은 넘쳐나고요. 저는 대만족합니다. 제가 16년식 F바디 520d M 패키지 3년간 타고 할부 끝나는 대로 G30 540i 럭셔리 모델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 찾아보시면 540i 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엔진 따로 놀고 미션 따로 놀고 서스펜션이 너무 물렁하다니 등등. 솔직히 그분들은 차를 어떻게 운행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럭셔리 모델은 말 그대로 빠르면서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하는 모델입니다. 행정 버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차가 빨리 나간다고 스포츠 운동 위주로 리뷰 비교하는 거 보고 540i 럭셔리 모델 오너로서 공감을 못하겠더라고요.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려는 세단인데 서스펜션이 당연히 하드하면 안되죠. 그렇다고 제가 운전하면서 스프링 위에 앉아 있는 기분도 아닙니다. 딱 적당합니다. 너무 하드하지 않고 너무 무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엔진은 벤츠도 부러워서 지금 새 모델들이 직렬 6기통으로 회귀하는 분위기고요. 어떤 분들은 V6 엔진보다 원가 절감형 엔진이다 라며 까시던데 B58 엔진은 세계 10대 엔진입니다. 그리고 렉서스도 차세대 차량에 이 엔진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강력한 B58 엔진이 강력한 ZF 미션이 조화를 이루는데 엔진 따로 미션 따로 논다고 하니 그분들 리뷰 전혀 공감이 안 갑니다. 일단은 말이 길어졌네요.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차 잘 나가고 힘이 남아 돌고 코너 돌 때도 서스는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해 줍니다. 에어서스였다면 너무 완벽하지 않았을까요? 가속력입니다. 제로백이 제조사 측 발표는 4.8초인데 그보다 더 잘 나옵니다. 보통 제조사 발표는 엄격한 기준에서 테스트한 건데 그냥 일반 도로 짐을 조금 실은 상태에서도 좋은 수치가 나옵니다. 제조사에서 실주행 일반 도로에서 왜 테스트 수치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했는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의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오디오입니다. BMW 바우어 앤 윌킨스 사의 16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음과 고음 적당히 잘 표현해주고 볼륨을 많이 키워줘도 음질이 찢어지는 소리가 안 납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오너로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악을 들을 때 스피커에 조명 들어오는 거 ambient light하고 최상의 조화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연비는 적당합니다. 준수한 편이고요. 고속도로 달릴 땐 기름을 가득 넣고 부산을 왕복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시내를 달릴 땐 저는 연비가 6km 정도 나옵니다. 3100이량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속도계, 내비게이션 안내, 단속 카메라 및 표지판 카메라 정보, 반자율 주행의 활성화 화면을 보실 수 있는 Driving Assistant Plus, 앞 차량 간격, 차선의 스티어링 휠 활성화, 엔터테인먼트, 전화, 거리 정보 등등 많은 표시가 아주 크게 유리에 투사되고 해상도가 타업체의 완성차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눈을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장점 5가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젠 단점 5가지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이중접합 유리창 아닙니다. 도어창 유리가 이중접합 유리 아닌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타 경쟁 차량은 비슷한 가격의 차량에 이중접합 유리 사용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볼보 XC90 모델입니다. 볼보는 진짜 옵션이 갑인 것 같아요. 놀랍게도 벤츠 1억 2천만원 가격의 S450 long body 모델도 이중접합 유리 사용 안 하더군요. 옵션은 벤츠가 가격 대비 조금 쪼잔한 것 같습니다. 도어 윈도우 밑에 손을 올리는 곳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벤츠 S클래스는 손을 올려놓으면 손가락이 바로 윈도우 올리는 버튼에 가 있는데 540i는 사이드 미러 쪽에 손가락이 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체질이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이 너무 실망입니다. 요즘 같은 겨울에 핸들 열선 자주 사용하는데 손이 차가울 때 혹은 뜨거워서 끄려고 할 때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육안으로 상시 확인을 못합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육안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압도적인데 계기판 쪽에서 작동할 때마다 알려주고는 숨어 들어가서 너무 불편합니다. 버튼 밑에 눈에 자극 안 가도록 부드러운 조명을 설치해 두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뒷좌석 각도가 생각보다 너무 서 있습니다. 뒤에 앉을 때 각도가 너무 서 있어서 장거리 움직일 때 눈을 붙이고 쉴 때는 몸이 너무 서 있어서 피로감이 생깁니다. 각도를 조금 더 눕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위 트림과 상위 트림 옵션이 너무 비슷합니다. 제작 시간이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비교하면 아닐 수도 있지만 19년식 540i하고 20년식 520d M 패키지가 옵션이 너무 비슷합니다. 20년식 520d에는 19년식 540i에 들어있는 sunshade, soft closing, 나파 가죽 등등 이런 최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옵션을 다 넣어버려서 몇천만원 차이가 나는 차량이 그냥 4기통 엔진과 6기통 엔진 차이, 그리고 오디오 차이, 이렇게 눈으로 하위 트림과 상위 트림을 식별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540i 1년차 오너로서 장단점 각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단점이 없는 건 아니지만 분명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좋은 차 맞습니다. 아주 즐기고 타고 다닙니다. 2020년 여러분이 건강하시고 건승하시는 한 해가 되도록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